안녕하세요, 태성입니다. 이번 영상은 통기타 레슨 핑거스타일 패턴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. 일단 간단하게 코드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E 마이너 코드입니다. E 플랫의 오 번과 사 번 줄을 잡아줍니다. 그리고 A 마이너 코드입니다. 일 플랫의 이 번 줄, 이 플랫의 삼 번과 사 번 줄을 잡아줍니다. 삼 번과 사 번 줄입니다. 그리고 C 코드, A 마이너에서 약지 손가락으로 오 번 줄을, 삼 플랫의 오 번 줄을 잡아주면 됩니다. 일 플랫 이 번 줄, 이 플랫의 사 번 줄, 삼 플랫의 오 번 줄입니다. 이게 C 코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 세븐 코드입니다. 비 세븐, 일 플랫의 사 번 줄, 그리고 이 플랫의 오 번과 삼 번, 일 번 줄을 잡아줍니다. 비 세븐입니다. 이제 패턴 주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E 마이너 코드를 잡아준 후 육 번, 그리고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다시 알려드리자면 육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그리고 A 마이너 코드 잡고 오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다시 A 마이너 코드 잡고 오 번, 일 번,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그 다음에 C 코드는 A 마이너 코드랑 똑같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. 그 다음 비 세븐 코드입니다. 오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A 마이너 코드와 C 코드, 비 세븐 코드는 패턴이 다 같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이제 천천히 코드를 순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코드 순서는 E 마이너, A 마이너, C, 비 세븐입니다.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패턴과 주법은 많이 외울수록 좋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